오늘의 컨텐츠 주제는 바로 배민이랑 쿠팡이츠가 과연 진짜로 망할까요? 아니면 계속 갈까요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장님들이, 특히나 배달 장사하는 사장님들이라면 이 두 기업은 언젠가 망할 거다. 쿠팡이츠나 배민이나 둘 다 나쁜 놈이다. 망할 거다. 오래 못 갈 거다. 요즘 땡겨요로 주문을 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요. 실제로 저도 땡겨요가 좀 컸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좋은 플랫폼이 훨씬 더 컸으면 좋겠지만 실제 지금 시장에서 1등과 2등은 배민과 쿠팡이츠죠. 그러면 과연 이 두 기업의 회사들은 정말로 망할까요? 아니면 앞으로도 좀 승승장구할까요? 우리가 최소한 이 두 기업이 어떻게 성장하고 있는지 이런 걸 알아야 좀 대비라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민과 쿠팡이츠가 과연 망할까요? 아니면 진짜로 갈까요? 먼저 배민 먼저 살펴볼 건데요. 배민에 대해서 먼저 결론지어서 말씀드리자면 예, 건재합니다. 배민은 아직 건재합니다. 혹시 이 우리라는 표현 때문에 제가 막 배민 직원 아니냐라는 댓글이 많이 달리는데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배민이 저한테 좀 월급 좀 줬으면 좋겠어요. 농담이고요. 배민은 아직 건재합니다. 아주 쌩쌩합니다. 여전히 잘 나가고 있습니다. 많은 사장님들이 쿠팡이츠한테 배민이 뺏기고 있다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요. 그건 제가 이따 진짜 통계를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되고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배민 직원도 아니며 배민에서 저에게 주는 건 단 한 푼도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왜 배민이 아직 건재하냐면요. 사실상 모든 사업은 숫자로 그걸 증명할 수 있어야 하죠. 배민이 정말 건재하다면 매출도 영업이익도 증가했겠죠. 한번 보겠습니다. 배민의 실적입니다. 배민의 실적. 우리가 2019년만 봐도 매출액이 5,654억에 마이너스 364억, 2020년에 마이너스 112억, 2021년에 마이너스 757억으로 이러다가 진짜 적자 덩어리에서 기업이 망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 코로나가 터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배민의 매출과 영업이익이 어떻게 증가했냐면요. 2023년까지 무려 5,600억에서 3조 5천억으로 약 7배가 뛰었습니다. 영업이익은 2023년에 6,999억, 7천억이죠. 2022년에는 4,241억까지 올랐습니다. 그러나 이 영상을 보는 지금 시점은 몇 년이죠? 2025년이죠. 사실상 희망은 이렇게 되길 바랬겠죠. 그러나 제가 실적은 어떻게 났다? 우상향됐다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면 이렇게 높은 매출이 나왔는데 코로나는 다 끝났는데 과연 매출이 계속 정말 올랐을까요? 2024년 12월 31일까지의 배민 통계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4년 연결 기준 매출 얼마? 4조를 뚫었습니다.
3조 5천억에서 4조를 뚫어버렸습니다. 4조 3,226억. 전년 대비 26.6% 증가, 영업이익은 6,408억입니다. 배민은 크고 있습니다. 배달 시장은 죽지 않고 점점 더 커지고 있습니다. 코로나 때 자리 잡았던 배달 문화가 이제는 그냥 모두가 즐기는 문화가 되어버렸습니다. 실제로 매출도 올랐고 영업이익도 6,500억으로 굉장히 건재합니다. 다만 영업이익이 조금 감소하기는 했죠. 이건 과도한 마케팅 비용 지출이라던가 매출을 키우기 위해서 배민클럽, 무료 배달 이런 것들을 배민이 적극적으로 투자하다 보니까 영업이익은 다소 감소한 것으로 보입니다. 제가 박스 쳐놓은 좀 재밌는 게 하나 있는데요. 커머스 사업 거래액이라는 게 적혀 있죠. 이게 처음으로 1조를 돌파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커머스 사업 거래액이란 건 도대체 뭘까요? 요거는 바로 쇼핑과 배민에서 우리 장바구니에 물건 담아서 비마트 주문해 보신 적 있으죠? 그런 것들을 의미합니다. 재밌는 건 우리는 배민을 그저 배달 플랫폼 정도로만 알고 있는데요. 배민은 스스로를 어떻게 규정하냐면 quick commerce platform이라는 말을 씁니다. 1시간 이내에 빠르게 배송할 수 있는 모든 물류를 배민은 섭렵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하다못해 노트북도 배민에서 이제 팔고 있죠. 그런 노트북, 꽃, 소고기, 돼지고기, 우리가 장보기 하는 모든 것들이 어디까지 올라왔다? 1조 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이제 CU, GS 같은 것들도 택배가 아니라 배민에서 주문 가능한 거 알고 계시죠? 이만큼 배민은 확대되고 확장하고 돈을 여전히 잘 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러면 이렇게 많은 매출액이 성장이 있었는데 과연 배민은 몇 명이나 쓰는 걸까요? 사용자는 몇 명이나 될까요? 보겠습니다. 사용자는 압도적 1위입니다. 아직까지는. 배민은 사용자가 압도적 1등입니다. 사용자 수 한번 볼까요? 24년 10월 기준, 제가 그래도 가지고 있는 가장 최근의 데이터를 가지고 오려고 했었는데 잘 안 보여서 24년 연말 기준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2207만 명입니다. 우리 전 국민의 약 반이 씁니다. 쿠팡이츠는 883만 명입니다. 전 국민의 약 4분의 1에서 5분의 1 정도가 쓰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여전히 압도적 1위를 배민이 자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쯤 되면 이렇게 많이 쓰고 이렇게 매출액도 높고 영업이익도 높은 회사인데 사실상 이게 욕먹을 이유는 아니거든요. 어떤 기업이 돈을 잘 번다고 욕먹을 이유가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우리는 배민을 욕하는 걸까요? 이유가 있죠. 배민이 우리나라 기업인가요? 많은 사장님들 알고 있죠. 배민은 우리나라 기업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기업인가요? 아닙니다. 우리가 돈 벌어주나요? 맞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돈을 벌어서 배민의 매출액도 키워주고 영업이익도 이만큼 늘려주는데 그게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자영업자 사장님들 혹은 대한민국 국민에게 혹은 우리나라 재정에 도움이 되나요? 잘 안 됩니다. 왜냐면요, 실제로 제가 언론 보도 뉴스를 캡처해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한편 우아한 형제들은 모회사인 독일 기업 딜리버리 히어로가 보유한 자사주 5,372억 원치를 매입하는 방식으로 소각했다. 이게 뭐냐면요, 아들이 아빠한테 물건을 샀다는 뜻입니다. 돈이 아빠에서 아들로 오든 아들에서 아빠로 가든 어떤가요? 가족 내에서 돈이 그냥 돌고 도는 거죠. 이해가 되시나요? 우아한 형제들은 앞서 2023년에는 4,127억 원을 배당금을 모회사에 지급했다. 이번엔 아들이 아빠한테 뭘 줬다? 용돈 줬다. 그리고 아빠가 타던 뭔가를 가지고 와서 아빠 차를 내가 돈 주고 사왔다. 이런 형식입니다. 우리나라 기업이 아니죠. 우리가 돈 벌어서 어디다 주고 있는 거죠? 독일이라는 기업에 돈을 갖다 주고 있죠. 이게 사실상 우리가 분노하는 좀 큰 포인트긴 합니다. 우리나라 기업이 아닌데 우리나라 자영업자들이 여기다 매출 다 키워주면 스스로 다 떼이고 그렇게 번 돈을 독일에다 갖다 주고 있죠. 그러니까 사실상 이 배민이라는 기업을 우리가 좀 좋게 보지 못하는 데는 이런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상 우리나라 기업이 아니죠. 그러면 이렇게 크고 있고 매출도 잘 나오고 영업이익도 잘 나오고 굳건한 1위 같은데 쿠팡이츠가 막 치고 올라오고 있잖아요. 그러면 쿠팡이츠는 얼마나 치고 올라왔고 과연 정말 배민의 자리를 위협하고 있고 1위가 바뀌고 배달시장의 판도가 바뀔까요? 가만히 보면 그렇지도 않을 것 같습니다. 쿠팡이츠도 한번 같이 봐볼게요. 쿠팡이츠는 제가 보기엔 이래 보입니다. 배민처럼 압도적 1위를 점유한다기보단 배민을 탈환하려는 목적도 있어 보이긴 하지만 쿠팡이츠는 기본적으로 배달시장 되게 좀 꿀 빠는 것처럼 보이네. 같이 나눠 먹자라는 느낌이 훨씬 더 강합니다. 왜 나눠 먹자인가를 보면요. 실제 쿠팡은 배달시장을 더 키우고 배민과 가져가는 파이를 나눠 먹는 것처럼 보이지 이게 과연 뺏으려는 의도인가? 혹은 배민이 쿠팡이츠한테 뺏기고 있나? 를 생각해보면 그렇지도 않습니다. 왜 그러냐면요. 한번 볼게요. 이 데이터는 모바일 인덱스라는 곳에서 제가 출처를 가지고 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월간 카드 결제 금액 추이라는 게 보입니다. 24년 1월부터 24년 12월까지 작년 전체 데이터거든요. 1.04조에서 9,588억으로 배민은 약 한 5% 정도 감소했습니다. 자, 월간 사용자 수 추이 24년 1월 2,245만 명에서 2,243만 명 감소했나요? 안 했습니다. 한 2만 명 빠졌죠. 0.1% 정도 빠진 겁니다.
그런데 쿠팡은 2,700억, 24년 1월 2,700억 결제액에서 5,800억으로 거의 두 배가 성장했죠. 두 배가 성장하는 동안 배민이 빠졌나요? 아닙니다. 두 배가 성장하는 동안 두 배가 빠지지 않았어요. 2,245만 명에서 2,243만 명, 2만 명 빠지는 동안 쿠팡은 553만 명에서 963만 명으로 두 배 더 올라왔습니다. 그런데 배민이 빠졌나요? 사용자 수가? 빠지지 않고 있어요. 배민을 뺏지 않으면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네, 고객들은 어떤 앱을 하나만 쓰는 게 아니라는 거죠. 고객은 뭐를 따라 움직이는 거예요? 사장님들이 이런 생각을 하죠. 아, 고객이 플랫폼 따라간다. 아닙니다. 제가 굉장히 중요한 인사이트 하나 말씀드릴게요. 고객은 플랫폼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요. 뭘 따라가냐면 혜택을 따라 움직입니다. 정확하게도 이게 더 맞는 말이죠. 쿠팡이츠를 밀고 싶으신가요? 쿠팡이츠에 더 높은 혜택을 설정해 놓으면 됩니다. 배민에서 주문이 더 많이 만들고 싶다면 배민에 더 큰 혜택을 세팅해 놓으면 됩니다. 왜냐면요, 고객은 플랫폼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혜택을 따라 움직이거든요. 자, 보겠습니다. 재구매율 높은 쿠팡이츠, 객단가 12만원 및 구매 빈도는 5.1건 기록. 왜 쿠팡이츠의 구매 빈도가 더 높았냐면 쿠팡이츠에서 시키는 게 고객에게 더 혜택이 크기 때문입니다. 왜요? 배민은 배민클럽만 가입하면 이제 배민에 있는 어떤 알뜰배달, 한집배달 같은 혜택을 누릴 수 있지만 쿠팡은 어때요? 기존에 쿠팡을 쓰던 고객들이 쿠팡이츠에서도 그대로 무료 배달 쓸 수 있으니까 혜택이 더 크죠. 그렇기 때문에 쿠팡에서 재구매하는 게 이득이었기 때문에 충성도가 배민보다 재구매율도 높고 구매 빈도도 높고 객단가도 높은 현상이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다만 이렇게 올라간다고 해서 배민을 뺏는 게 아니다. 배민은 뺏기지 않고 있고 쿠팡은 크고 있다. 이게 정확하게 맞는 말입니다. 고로 쿠팡이츠는 배달 시장을 뭔가 뺏어온 게 아니라 나눠 먹고 있는 거죠. 배민과. 굉장히 흥미롭죠. 우리가 이렇게 보면 배민과 쿠팡이츠가 과연 망할까라는 의문에 어떤 대답을 낼 수 있을까요? 그래 보이나요? 사장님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래 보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욕을 먹더라도 뭔가 노하우를 알려드리기도 하고 세팅을 알려드리기도 하지만 욕을 먹더라도 알려드리는 이유가 뭐예요? 이 기업들이 망할 것 같지가 않아서 그렇습니다. 최소한 우리가 이런 플랫폼에서 장사를 하고 있다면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왜냐면요, 이 시장에서는 정보의 격차가 어떤 걸로 이어지냐면요, 매출의 격차로 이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장님이 남들보다 배달 시장에 대해서 더 많이 알잖아요.
더 많은 매출을 낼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그런 말씀 드렸었는데요. 배민과 쿠팡이츠가 각각 어떤 전략들을 취하고 있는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이 영상에서 짤막하게 정리해 드릴 건데, 배민은 이미 잘하고 있는 상위 매장들을 굉장히 몰아주고 있습니다. 막 뒤에서 최저 수수료로 계약을 맺기도 하고요. 제가 저번 주에도 한 건 들었습니다. 어떤 지역에서 어떤 매장이 어떤 수수료 혜택으로 계약을 맺었는지를 들었습니다. 그런 매장들에게 혜택을 몰아주고 있고요. 쿠팡이츠도 말씀드렸죠. It's Only라는 타이틀을 써서 쿠팡이츠의 단독 배너를 노출시켜주는 식으로 신규 매장을 키우고 있다고요. 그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있는 해당 매장 점주님들이 꽤 계실 거예요. 몇몇 브랜드들은 배민과 따로 계약을 맺어서 수수료를 사장님보다 더 낮은 수수료로 이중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역시 비밀유지 계약서를 쓰면서요. 할인 프로모션도 굉장히 때리고 있죠. 이렇게 배민과 쿠팡이츠는 플랫폼이 이미 크고 있고 그걸 키우기 위해서 우대 매장을 밀어주고 쿠팡이츠도 신규 매장을 밀어주는데, 사장님이 과연 이런 정보들을 미리 접하지 않고 공부하지 않으면서 매출을 키울 수가 있을까요? 어렵습니다. 따라서 반드시 공부하고 내가 먼저 정보를 섭렵하고 조금 내 가게에 투자해서 매장을 키우셔야 되겠습니다. 오늘 제가 짤막한 영상을 통해서 배민과 쿠팡이츠가 과연 망할까요? 라는 의문에 답변을 나름 내려봤는데요. 결론은 그렇습니다. 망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앞으로 더 클 것 같습니다. 사장님이 이 영상을 보시면서 대비해야 될 건 이 정보 격차가 매출 격차로 이어진다는 사실을 유념하시고 내가 최대한 다양하고 빠른 정보를 접해서 매출이 떨어지지 않도록 스스로 공부하신 것밖에 없겠습니다. 앞으로 이런 다양한 정보들에 대해서는 제가 뭐 전자책, 강의, 컨설팅, 유튜브 무료 컨텐츠로도 충분히 제공 드릴 테니까 꼭 공부하시고 적용하셔서 매출을 방어하고 더 장사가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배달 장사에 대해서 흥미로운 얘기와 더 똑똑하게 배달 장사하는 방법에 대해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달 장코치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